今아사쿠사. 아, 지금은 이제 기모노 체험을 하기 위해서 아사쿠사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또 예약까지 해줬어.
浅草来ない。
어. 来ない?
普通来ない。
어.
일본 사람来ない。
아, 전부 외, 외국인.
외국인
어. 지금 기모노를 빌리러 가는 중.
맞아, 있었어.
어, 어, 어.
마사라.
어, 今大丈夫?時間.
마다.
맞다, 맞다. 어, 이것도 大丈夫.これも大丈夫. 그래? 환복했습니다. 인생 첫 기모노인데 나쁘지 않은데? 사진 촬영은 해도 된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これめっちゃ高い。
高い高い高い。
어, 어. え、女性もするね。
すごいね。
어.
처음 봤어.
아, どっち? 거기, 거기 오지산 또 스타프, 스태프가 계속 ずっと 아, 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해서 아직까지. 어.
일본 스타일네.
아, 서비스, 서비스.
응, 알아, 알아.
응.
言葉難しい니까 그냥 かっこいい알아?
어, 어. 어. 어, 아, 簡単簡単.
だから、うんうんうん。会話難しい。
어.
うん。寿司ドーナツ。
아. 아, 이게, 이게 고항.
うんうん。
아. 오.
前、오빠 혼자 왔잖아.
응. 어, 어, 왔어, 왔어. 어.
でも同じじゃない？
어, 근데 기억이 안 나.
사람이 너무 많아.
어, 어, 맞아.
同 じ。
근데, 아, 夜?
아, 열을.
어, だから全部 이거, 이거, 어.
何? 오른쪽が右?
오른쪽, 어, 右.
왜?
왼쪽, 左.
왜? 왼쪽.
어, 왼쪽. 触る?
触るしたらラッキー。
어, 어. 아, 럭키. 아, 아.
ラッキー많아 많아.
아, 럭키 많아?
외국인 몰라니까.
아, 그, 돌을 만지면은 행운이 온다고. 럭키. 아. 아, 사람 많으니까 사진 스팟도 먼저.
응 응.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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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야?
여기다. 아, 좋아.
아,
아, に名大丈夫です。
오, 아,
없어 있어. 네. 진짜 달라.
아 달라? 있는 게 좋아? 아, 어, 하트 없어. 와, 어,
わあ、すごい。うわ、すごい。
와, 오, 진짜 ふわふわで。
うん、ふわふわだ。
すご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ごい。
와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あ、ソースが欲しい。
응. 아, 여기다? 알찬가?
お茶。
맛있다.
うん。
맛있. 友達と一緒に많이 해.
うん。
이렇게 프리크라.
すごい。なんか친구들이 韓国プリクラ싫어하니까 좋아하니까.
응. 일본 사람들 싫어하지.
응, 응. 난 좋아하는데.
응. 아, 수플레 진짜 맛있네.
어, 나도 좋아.
응. 응. 아, 美味しかった。
美味しかった。
이제 프리쿠라.
가자, 가자.
오케이.
술 마셔.
어, 今時間がさんじ、さんじだけど、어, 너무네.
너무最高。나도
응. 아, 여기 남아에 뭐라고? 교리?
커피通り。
호피도리. 호피도리.
맥주みたい。
아, 아, 호프구나, 호프.
ターポピタブタブ
아, 호프.
通り。
아, 아, 도리. 호프, 호피도리. 아, 그러니까 맥주 거리네. 아, 어, お疲れ様でした。
일본에서これ이거一番人気。
아, 진짜?
でも本当お菓子お菓子。
아,
ポーズ있어ポーズ。
아니, 이거 내가 아닌데.
아, 이거를 과하게 이렇게 하고 싶진 않은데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네요. 아, 인생 내 컷이다. 아, 그래, 이거 이게 낫겠다. 우리 기모노 입었으니까. 그지? 아, 아. 한 번 더? 다시. 긴자다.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유니클로. 어, 시우미가 유니클로 캠부스. 어, 마이니치 마이니치. 아, 네, 하이. 아, 어, 어, 다른 디자인 할 거예요. 네네.
자, 네, 데이터 보여주세요.
데이터? 어이, 어이. 예, 아, 아타시노 이누. 아, 어, 스고이. 아이. 어이. 아, 이거. 아, 네. 오, 너무 잘하시네. 한국 사람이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래도 예쁘다. 요시노야. 아, 여기다. 어, 근데 뭔가 좀 다른데? 간판이? 사람 진짜 없구나. 아, 아. 어? 닭방인가?
神社。
진짜. 아, 너도 먹는 거야? 이따 맛이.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아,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뷰 봐볼까?
와, view すごいね. 로손. 모찌뿌요 같네.
콜라 콜라를 좋아하는 나는 콜라맨. 나는 콜라맨.